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수학을 집필한 백마고등학교에 근무하는 교사 김명수라고 합니다. 네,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하나의 개념을 이렇게도 가르치고 저렇게도 가르칠 수 있거든요. 또한 문제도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또 이런 방법으로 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면서 아, 어떻게 가르치면 학생들이 더 쉽게 잘 이해할 수 있을까, 그런 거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책을 쓰면서 이 책을 통해 가지고 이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를 아이들에게 알려주면 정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런 뜻이 맞는 선생님들과 함께 모여서 책을 집필하게 됐고요. 저에게는 굉장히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의 특징을 지금 한마디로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저 교과서를 집필하면서 생각했던 부분은 지금 요즘 최대의 화두는 인공지능인 것 같아요. 근데 인공지능을 과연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교과서에 인공지능이 어떻게 접목될 것인지에 대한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반영을 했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기술 자체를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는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서 어떤 아이디어를 얻은 다음에 거기서 내가 앞으로 살아갈 어떤 지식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과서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충실하게 잘 담아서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대신 요거 하나만 좀 기억해 주세요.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도움을 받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고민해 보면서 여러분들의 수학 실력을 높여야 됩니다. 그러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일 겁니다. 힘들긴 했지만 보람차다고 기억됐던 일이 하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하나의 개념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를 두고 선생님들과 이런저런 토의를 많이 했거든요. 심지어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했어요. 그래서 끝날 때는 아, 너무 힘들다. 왜 이런 개념을 이렇게 우리가 힘들게 토론해야 하지? 라고 고민을 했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서 그 다음날 생각해 보니까 맞아. 수학 개념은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설명할 수 있는데 내가 이제까지 알아왔던 게 너무나 협소했구나 라는 그런 반성이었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교과서를 여러 저자들과 함께 또 이제 훌륭한 선생님들과 함께 집필하는 것은 저에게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아주 보람찬 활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학적으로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저는 그리고 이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책으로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음, 저는 간단하게 친친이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냥 친절한 친구 같은 교과서입니다. 예, 저희 책은 이제 앞에서부터 개념은 철저하게 논리적으로 잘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주얼 개념에서는 이 개념을 딱딱한 개념을 조금 더 순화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좋게끔 풀어서 그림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도 많이 풀어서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부분들은 뒤쪽에 많은 문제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형별로 골고루 다 집어 넣었고요. 그냥 쉽게 개념만 알면 풀리는 문제들로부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들도 많이 있어요. 또한 좀 사고력이 필요한 또는 어떻게 보면 창의적인 능력이 좀 필요한 부분이죠. 그런 문제들도 저희들이 고심해서 많이 담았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